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엔아이딩고입니다. 네, 오늘 할 것은 바로 이렇게 2019, 2020, 유럽의 대장정이 시작됩니다. 쉽게 말해서 축구팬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2019, 2020, 유럽 같은 경우에는 2019년 여름부터 시작해가지고 2020 초여름이라고 하나? 초여름까지 하게 됩니다. 물론 올해처럼 올해 토트넘이나 뭐 리버풀처럼 아침 결승전까지 가게 된다면은 좀 더 오래 하겠지만 보통은 그렇게 끝나게 됩니다. 대부분의 팀이. 자, 이번에도 새로운 시즌에 다시 막을 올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또 독일에 있는 분데스리가, 그리고 라리가, 뭐 세리에 A, 또 리그앙, 또 에레디비시라고 네덜란드 리그, 뭐 이 6가지 리그는 사실상 중요한 선수들과 여러분들이 한 번쯤 유럽 챔피언스 리그에서 한 번쯤 들어봤을 뻔한 좀 잘 나오는 뭐 그런 팀이라는 그런 리그에서 나온 뭐 팀들이 많습니다. 네, 뭐 프리미어 리그를 더 소개해드리자면, 뭐 프리미어 리그는 다 아시죠? 네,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 축구의 종주국이라고 하면서 모든 축구의 기원, 그리고 처음으로 FA컵을 시작한 나라가 잉글랜드죠. 네, 그 나라인데 올해 2019-2020 개막전 경기가 우리 한국 시간 기준으로 할게요. 한국 시간 기준으로 현지 시간은 8월 9일 금요일 날 하겠지만 한국 시간으로는 8월 10일 토요일 리버풀과 새로 이제 올라온 노리치하고 이제 개막전 시작으로 그 다음에 우리 시간으로 8시 30분에 웨스트햄이랑 맨시티, 그리고 11시에 뭐 번리, 사우스햄, 그리고 크리스탈 팰리스 대 에버턴, 그리고 왓포드 대 브라이튼, 뭐 본머스 대 셰필드, 뭐 이걸 이렇게 시작으로 토요일 경기 이렇게 끝나고, 일요일은 여러분들이 기다리신 토트넘 경기 1시에서 1시 30분에 하는데 1시 30분이니까 네, 앞선 11시 경기 끝나고 그 다음에 이어서 하는 거군요. 토트넘과 네, 에스턴 빌라의 경기인데 이번에 에스턴도 새로 이제 올라왔죠. 승격해가지고. 그리고 10시에 네, 레스터 대 울버햄튼, 그리고 10시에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네, 기성용이 나오는 네, 뉴캐슬 대 네, 아스널 경기가 네, 있을 예정입니다. 뭐 이번에 승격팀 무려 3팀이나 되고 네, 승격 플레이오프에서 이기면서 네, 3팀이나 강등되고 전 시즌에 비해서 뭔가 새롭게 많이 변화된 모습이 느껴지네요. 물론 그렇다고 해도 네, 프리미어의 6강, 네, 6강은 무너지지 않죠. 리버풀, 맨시티, 뭐 첼시, 뭐 아스널, 뭐 뉴캐슬 왜 들어가지? 토트넘, 뭐 이 정도는 네, 사실 늘 상위권 해먹는 팀이기 때문에 이 팀을 무너뜨리는 게 네, 하위권 팀한테는 강등하냐 안 하냐 중요한 갈림돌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네, 분데스리가, 독일이 있죠. 분데스리가는 네, 이번 주엔 안 하고 다음 주 네, 8월 17일 네, 토요일 새벽 3시 30분 경기 바이에른 뮌헨 대 네, 헤르타 베를린의 경기로 네, 개막전 시작할 겁니다. 그걸 시작으로 네, 도르트문트 대 네, 우리가 말하는 그 도르트문트 대 네, 아웃국이라고 부르는 아우크스부르크, 네, 흔히 우리가 한국인들이 많이 가가지고 아웃국이라고 네, 부르더라고요. 네, 그 세계의 매치도 뭐 여기서 네, 다 할 겁니다. 네. 자, 그리고 다음은 스페인의 라리가. 라리가도 네, 이번 주 안 하고 다음 주 네, 8월 17일 토요일 새벽 4시에 네, 빌바오 대 네, 바르셀로나의 경기로 네, 개막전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강인이 있는 네, 현재 아직 이적을 한다고 했는데 딱히 이적 소식이 없는 현재 만약 이강인이 네, 잔류로 확정된다면 네, 8월 18일 네, 일요일 네, 새벽 2시 발렌시아 대 레알 소시에다드하고 네, 경기로 첫 번째 경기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세리에 A 이탈리아 리그인데요. 이탈리아는 네, 이번 주도 안 하고 다음 주도 안 하고 그 다음 주에 네, 경기가 있습니다. 개막전은 네, 상당히 늦게 하는데요. 다른 유럽 리그보다 상당히 늦게 하고 되게 오랫동안 하는데 네, 8월 25일 네, 일요일 경기로 시작합니다. 네, 새벽 1시 개막전 경기는 네, 파르마 칼초 대 네, 이번에 방한하면서 네, 팀 K리그랑 네, 붙었던 네, 날강두라고 흔히 네티즌들이 칭하는 네, 호날두가 네, 속해 있는 팀이죠. 네, 유벤투스랑 네, 개막전을 펼칠 예정입니다.
네, 뭐 좋든 싫든 결국 리그는 개막해야 하기 때문에 네, 저도 솔직히 그날 생각하면 화나긴 한데 뭐 이 지금 말하는 거랑은 네, 세리에 A 전체의 잘못은 아니잖아요. 유벤투스의 잘못이 세리에 A 자체의 잘못은 아니기 때문에 뭐 저는 세리에 A를 그렇게 비판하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리그앙입니다. 리그앙이라고 해서 리그 영어로 말하면 리그 원인데 네, 원을 네, 프랑스어로 앙이라고 해가지고 리그앙, 네, 리그앙인데 뭐 8월 10일 네, 토요일 경기로 시작할 예정입니다. 새벽 3시 45분 네, 모나코 대 리옹 경기로 네, 개막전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네덜란드의 에레디비시, 네, 네덜란드 리그죠. 흔히 말해서 아약스가 있는 그 리그 중 하나인데 개막전 경기는 네, 이미 진행했습니다. 네. 지금 녹화 당일이 지금 언제냐면요. 네, 8월 네, 새벽이거든요. 새벽 8월 10일 토요일 새벽 2시 36분인데 네, 이미 8월 5일 월요일 네, 알크마르 대 네, 포르투나 시타르트의 경기 있었는데 알크마르가 4대0으로 네, 이겼습니다. 그 경기 시작으로 네, 8월 12일, 8월 11일 이렇게 경기라고 아약스 경기는 네, FC 에먼과 아약스의 경기는 네, 8월 11일 새벽 2시 45분에 할 예정입니다. 뭐 그렇고요. 뭐 아직 챔피언스 리그나 뭐 유로파 리그 뭐 조별 어떻게 짜졌는지는 크게 나오진 않았고 뭐 다른 사항은 네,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뭐 프리미어 리그 네, 여러분들이 기대하셨겠지만 네, 손흥민 선수 기대하신 분 있겠지만 손흥민 선수는 안타깝지만 네, 앞에 두 경기를 네, 출전을 안 할 예정입니다. 쉽게 말해서 건너뛰고 네, 세 번째 경기부터 한다는 소리죠. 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리그 네, 경기 네, 마지막 경기 바로 전에 <clears throat> 경기가 두 경기가 남아 있었는데 그 두 번째 경기를 네, 할 때 손흥민 선수가 네, 퇴장을 해버려가지고 사실 그 퇴장 장면도 문제가 있긴 했는데 그 장면을 따로 영상을 찍어가지고 네, 스포츠 타임에 올렸기 때문에 궁금하시면 한 번쯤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유튜브에도 많으니까 네, 한 번쯤 봐주시고 그래가지고 뭐 퇴장을 받아가지고 네, 세 경기 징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다음 시즌 마지막 경기를 못 나오게 되고 심지어 네, 다음 시즌 네, 리그 경기인 네, 첫 번째 경기 개막전이랑 두 번째 경기를 못 나오게 됐습니다. 첫 번째 경기를 쉬고 두 번째 경기 쉬고 네, 계산해 봤더니 세 번째 경기가 네, 토트넘 홈 경기인데 네, 하필 네, 뉴캐슬이랑 홈 경기입니다. 네, 잘하면은 네, 손흥민 네, 2019-2020 첫 경기가 네, 잘하면은 손흥민 대 기성용의 대결로 네, 뭔가 네, 뭐라고 하지? 예전에 있었던 국가대표팀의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한번 기대해봐도 코리안 더비 한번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 이렇게 네, 2019-2020 유럽의 대장정 네, 드디어 이제 막을 올리고요. 이미 막을 올리고 있는 리그도 있지만 네, 한참 세리에 A 같이 좀 시간이 많이 나는 리그도 있지만 그래도 네, 8월달 안에는 모든 유럽 리그가 웬만하면 다 시작하기 때문에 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대한 선수들 과연 올 시즌에 어떻게 뛸지, 올 시즌에 또 국가대표팀 선수들한테는 네, 카타르 월드컵 2차 예선이 있어가지고 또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컨디션 조절하면서 얼마까지 리그에서 뛸 수 있을지 그게 제일 큰 네, 과제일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네, 저는 따로 네, 뭐 유럽 이런 제가 코리안 이렇게 더비 할 때도 따로 리뷰를 안 해드리는데 네, 시간이 된다면은 혹시 성사가 된다면은 네, 기성용과 손흥민 경기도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이렇게 뭐 보통 K리그를 집중적으로 리뷰하고 네, 이런 리그는 잘 안 하는데 네, 아무래도 못할 가능성이 높은데 어쨌든 한번 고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LYDN.